임진왜란 그 끔찍한 전쟁은 한 남자의 말 한마디로 시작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때는 바야흐로 조선 선조 때 일본인 외 나라는 이상하게 조용해졌습니다. 도요토미 히데요시가
조선의 기를 빌려달라.
고 요청하죠. 조선은 혼란에 빠졌고 김성일과 황윤길 두 사신이 일본으로 파견됩니다. 문제는 보고 내용이 정반대였다는 것. 황윤길은
전쟁 준비가 한창.
이라 했고 김성일은 딱 잘라 말했죠.
전쟁? 아닙니다. 전혀 그런 분위기 아니었어요.
선조는 누구 말을 믿었을까요? 바로 김성일이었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1592년 도요토미의 대군이 부산에 상륙하며 임진왜란이 발발하게 되죠. 조선은 전혀 대비하지 못한 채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백성들은 이렇게 말했죠.
나라가 망한 건 김성일 때문이다.
하지만 여기서 반전. 김성일은 의도적인 거짓말이 아닌 당시 사신으로 제대로 대접받지 못한 것에 대한 감정적 판단이었다는 설도 있습니다. 결국 그는 끝까지 왜란 책임자로 욕먹다 병사하죠. 한 사람의 말, 그게 역사를 바꿨습니다. 그는 정말 사기꾼이었을까요? 아니면 불운한 선택이었을까요? 이상 미스터리 X-log였습니다.